어디로든 떠나가
안녕하세요, 윤미입니다. 오, 날씨 좋죠? <laughs> 캠핑하고 싶지 않으세요? 요즘 캠핑이 대세잖아요. 그래서 캠핑은 하고 싶고, 근데 뭐부터 준비해야 될지 너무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, 그래서 막막해 하시는 우리 초보 캠퍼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. <laughs> 자, 짠! <laughs> 캠핑을 하려면 텐트가 있어야죠? <laughs> 지금 보시는 이 텐트 어마어마하게 크죠? 이 안에요. 안에 보시면요, 텐트가 하나 더 있고요. 그리고 거실도 있어요. 4인용 가족을 위해서 나온 텐트인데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6인용도 6명도 거뜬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. <laughs> 뛰어도 닿지 않는 큰 텐트예요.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텐트고요. 나는 혼자 캠핑을 하거나 또는 친구와 연인과 캠핑을 하고 싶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짠! 아주 가볍고요. 이건 접으면요, 요만해져요. 그래서 배낭에 쏙 들어가는 그런 텐트인데요. 예쁘죠? 사실 저는요, 예뻐서 장만했어요. <laughs> 아무래도 가볍기도 하고요. 여자 혼자 치기 편리하기도 하고 그래서 장만했는데요. 연인이랑 같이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의자가 필요하죠. <laughs> 의자. 가족과 함께할 캠핑이라면 저는 이렇게 편한 의자, 기대도 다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의자가 좋은 것 같아요. 옆에 누군가 함께 있다면 좋겠지만요. 지금은 저 혼자니까. <laughs> 이렇게 의자 놓고 테이블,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간단하게 여기서 요리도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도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편하다.
어디로든 떠나가
그 다음은요, 바로 짠! <laughs> 제가 이번에 텐트만 장만하고 타프를 준비를 안 해서 엄청 고생했었거든요. 이게 비 오고 바람 불고 그리고 햇볕 쨍쨍 내리쬐 때는요, 이 타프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캠핑 하면 음식이잖아요. 캠핑 음식. 캠핑 가면 슬로우 푸드라 그래가지고 가족들과 같이 천천히 해먹는 요리를 많이 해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. 이 테이블은요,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6명도 거뜬히 앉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라고요. 짠! 이거는요, 접으면 이렇게 작아지는 아주 유용한, 유용한 버너입니다. 그리고 어떤 큰 냄비도요, 흔들리지 않아요. 그래서 갖고 휴대하기에도 너무 좋고, 밥 해 먹을 때도 좋고, 라면 끓여 먹을 때도 좋고, 저도 가지고 있는. 그다음은요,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. 짠! <laughs> 짠! 짠! 주방이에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키친 테이블인데요. 요즘에는 장비들이 정말 세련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집에 있는 가스레인지를 옮겨다 놓은 그런 제품이죠. 여기다 밥도 하면 되고, 옆에 국하고 뭐 소세지도 굽고 좋은 것 같아요. 자, 와, 예쁘게 그릇 놓는 그릇 거치대. 이거 안에다 조미료도 넣을 수 있고요, 그릇도 넣을 수 있고요. 온갖 잡다한 선반들을 이용할 수 있는 선반 위에다 아무거나 다 올려놓으셔도 돼요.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캠핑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요. 가족과 함께 오실 거냐, 아니면 연인 혹은 친구랑 같이 오실 거냐, 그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연인하고 올 거예요. <laughs> 와, 준비 끝! 완료! <laughs>
그 길 따라 함께 떠나요. 설레이는 그곳으로 가요. 너와 함께 그곳으로 가요.